시작 한번 해보세요. 자, 가만히만 있으세요. 네. 가만히만 있으세요.
사랑에 빠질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 주인님 꼬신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대한민국 성인 한 명당 연간 367잔의 커피를 마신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직장인들에겐 뭐 영양제죠. 당연히 제 주변에도 커피숍이 정말 많이 생겼는데요. 와, 여기 주변에만 몇 개야? 하지만 이렇게나 인기 있는 커피 창업의 실상을 조사해보니 3년 이하의 커피집 폐업률이 뭐야. 이렇게 박터지는 창업전쟁 속에서 승자는 있는 법. 여기 그립의 사장님들 중에서 자그마치 25년간 굳건히 커피숍을 운영하며 커피에 진심인 사장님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국내 명인 1호 타이틀. 와, 커피 명인은 처음 들어보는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판교에서 부산까지 직접 찾아가서 커피를 배워볼까 합니다. 이 정도면 구독해주세요. 저희 그립에서 상호명이 커피 맛집 빈이네였는데 오프라인 매장 이름은 빈138이더라고요. 혹시 사장님 이름이 빈짜돌이?
여기네.
매장 앞에는 누가 봐도 커피에 대한 자부심이 가득한 문구와 함께 디카페인은 팔지 않더라고요.
약품 처리로 카페인을 빼내는 과정이 있어서 이렇게 안내 문구를 하신 것 같아요.
일단 사장님을 만나봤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러분들. 커피는 한 25년 정도 했고요. 커피를 진짜 사랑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빠진 사람, 미친 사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많이 준비해 오셨네요, 자기소개를.
아니요, 원래 저 그렇게 합니다.
<laughs> 성함은요?
성함은 저는 박종태입니다.
<laughs>
사장님은 사모님과 함께 매장을 운영하고 계셨는데요.
제자였다가 저희 와이프 지금은.
예? 아, 제자셨는데 형수님이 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커피 프린스 바리스타 1호 명인이라고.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있는 명인이죠. 한 명. 인증서 나온 사람들은 한 명입니다.
이 인증이 대한민국 문화관광부에서 선정한 최초 1호 명인 타이틀이래요.
저런 건 아무 가치가 없어요.
네네.
사실 보면 어떤 맛을 내느냐. 가만히 있어도 거기에서 나오는 향이 풍기는 게 있습니다. 사람이라. <laughs>
사장님한테도 향이 좀 나시네요. 약간 그 담배.
스페셜 커피를 가져온 것도 제가 처음으로 가졌습니다. 우리나라에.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제가 강남에 뿌려봤어요.
근데 심지어 더 대박인 건 사장님이 우리나라에 스페셜 커피를 들여온 장본인이시더라고요. 자, 이제부터 사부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사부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스페셜이랑 상업용 콩이 있어요. 상업용은 썩은 것도 많고 깨진 것들도 많고 되게 많이 골라내야 돼요. 스페셜 콩들 같은 경우에는 한두 개 나올까 말까. 왜 그러냐면 이걸 볶았을 때 거기서 나오는 약간 썩었을 때 그 잡맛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요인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걸 다 빼내요. 이런 거 이런 거 간혹 하나씩. 이게 상한 거예요.
아, 상한 거예요? 제가 한번 시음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잠깐만요. 살구로 한번 드셔보시면 되겠는데?
잠시만요.
매장에는 진짜 난생 처음 보는 원두들이 즐비했는데요. 사부님이 직접 경매에 참여한 스페셜 원두들을 판매하시기 때문에 당일 로스팅한 원두부터 에스프레소, 드립커피, 원액 판매까지 판매하시는 게 정말 다양했어요.
이거 홍보해도 되는 거죠?
아, 그럼요.
예.
나갈지는 몰라요. 수익이 많이 나요? 어느 정도 나요?
수익이요? 이번에는 조금 세금을 많이 맞았어요.
TMI.
예.
<laughs>
사부님은 커피에 매우 진심이셨던 분이셨어요.
살구 밭에서 한번 놀아보세요.
살구 맛있어.
부드러운 맛을 원하십니까? 묵직한 맛을 원하십니까?
부드러운 맛이요. 마술사 같으세요.
<laughs> 이 온도에 따라 가지고 맛이 달라져요.
<laughs>
마찰로 해서 물에 육각수가 생기고요.
네네.
물 온도가 내려가요. 이게 제가 개발한 동전 드립이에요.
동전 드립이요?
예, 동전 크기만큼 해서 물을 꽉 채우는 거예요. 커피 향을 한번 맡아보시지.
와. 진짜 좋다. 와. 깔끔하고 진짜 약간 과일 향이 입에 그냥 맴돌아요, 이게.
뭔가 살구향이랑 포도맛.
살구향. 예, 예.
원두 설명은 기본, 커피 원두는 본인이 또 추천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자메이카 블루마운틴은 별로. 하와이안 코나 먹어. 하와이안 코나.
보통 이렇게 사장님이 맘대로 정해주세요? 네.
그냥 이런 맛 있어요 하면 거의 그냥 골라서 주시는데 얘는 따뜻한 게 맛있다고.
아, 여기 그냥 오마카세 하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사부님께 커피를 한번 배워보기로 했는데 바리스타의 꽃은 역시 드립커피죠. 이 드립커피의 기술을 하루 동안 배워보고 그리고 또 때마침 복장도 흑백으로 나뉜 관계로 맞대결까지 진행해보겠습니다. 우선 드립커피에서는 물줄기가 가장 중요한데요.
내가 물줄기만 가리키는데 기본적으로 한 보름을 가리켜요.
동일하다.
이렇게 일정한 속도와 양으로 물줄기가 나와야 커피의 맛에 변화가 없다고 합니다.
가운데 점을 이 물줄기로 200까지 내리는데 2분 30초면 내려야 돼요. 여기 200까지 채우는 거예요.
아, 240까지 나오는 데가 2분 30초.
예. 떨지 말고 다리를 내가 제일 편한 자세, 예, 해서 이걸 딱 일자로 해서 자요. 이건 우리 학생들 가르칠 때 쓰는 방법인데
형님 꼬실 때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시작 한번 해보세요.
네.
좋아요.
가만히만 있으세요. 가만히만 있으세요. 안 힘들죠?
네.
이렇게 하는
사랑에 빠질 것 같아요.
거. 맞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 주인님 꼬신 거예요. <laughs> 해요. 물줄기도 딱 안정되잖아요.
네네네.
그죠? 힘들게 하지 말고요. 편하게.
김밥 먹으셨어요?
됐죠?
선생님, 앉는 스킬이 대박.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편하게.
네, 편하게.
시작. 봐요. 아까보다 훨씬 편하잖아요.
네.
물이 얼마나 부느냐에 따라 가지고 맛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커피라는 것은. 될수록이면 2분 30초에서 3분 안에 끝내라고 하거든요, 커피는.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내가 조금 맑은 맛과 과일 맛들을 뺀다고 하시면 2분 내에 끝내셔도 돼요.
물 양을 일정하게 맞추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예. 처음 치고는 진짜 잘하는 거예요.
사부님이 안아주셔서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오!
자, 보세요.
2분 26초.
이렇게 사부님께 물줄기를 배워보고 원두에 대한 설명 또한 들었습니다.
네, 그거에 따라서 이건 어머니를 표현해요.
냄새 진짜 좋아요. 맛.
어머니. 어머니의 그 포근함 느낌 있잖아요.
예.
커피가. 자메이카 블루마운틴은 아빠를 표현하고요. 하와이안 코나는 어머니를 표현하고, 예멘 모카 자식.
베트남 루악 커피는 근본이 없는 거예요.
그건 그냥 근본이 없는 거고, 여기에 보면 피 있잖아요. 피. 요것들이 커피에 잡맛을 낼 수가 있어요.
고도가 높을수록 커피가 좋은 커피인가요?
그죠. 좋은 커피가 나오죠. 고도랑 해풍, 바람을 어디서 맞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요. 생두를 살 때 그 해에 비가 얼마나 많이 왔느냐, 얼마나 피해를 많이 받느냐, 그쪽 나라 토양. 우리나라 과일도 보면 비가 많이 오면 맛없잖아요. 그 해에 비가 많이 오면 맛이 없어. 자요.
잠시 후 드디어 직접 커피를 내려봤는데요.
딱 보시면 여기 딱 넣죠. 아까 돌리라겠죠. 전체적으로 물을 자세히 보시면 푹 올라왔다가니 주저앉는 시점이 있어요. 이 콩에서 물을 다 머금었다는 소리야. 콩이.
지금이요?
네, 그죠. 그때 이게 두 번째 드립이 들어가는 거예요. 내려가죠.
네.
그때 두 번째. 아까 이렇게 간다 했죠. 물줄기가 제가 요번.
딱 100이네요.
예. 그 다음에 3차는 이걸 빨리 빼줘야 돼요. 잡맛이 안 나게. 너무 많이 우러나면 흙맛이 많이 나와요. 빨리. 1차, 2차, 3차 그래서.
오. 우와.
흙내음이랑 다크 초콜릿 맛이랑 그게 되게 좋아요.
진짜, 진짜 저도 한번 잊어버리지 않게 빨리 한번 해볼게요.
예. 자, 내려앉아가죠. 그럼 물량 많이.
양 많이.
예, 가운데에서, 가운데. 예. 물 많이 넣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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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볶음이 살아서 움직여야 되거든요.
와, 이거 팔도 아프고 진짜 어려웠어요.
오케이.
200이 좀 넘었네요, 어느새.
근데 처음인데 잘한 거예요, 그 정도면?
아, 진짜요? 인생 첫 핸드드립 커피입니다. 아, 다르다.
<laughs> 뭐가 달라요?
너무 신기하게도 맛 차이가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되게 묽어요.
예, 맛있죠. 예, 맑은 맛 나오죠.
되게 묽어. 진짜 완전 다른데?
하지만 커피도 호불호가 있는 법, 본격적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대결 방식은 같은 원두를 사용해서 내린 드립커피를 사모님이 먹어보고 맛있는 커피를 정하는 방식.
만약에 근데 저를 선택하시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글쎄, 우리
그러면 한 달 동안 그립 아이디 커피 맛집 승훈회 어때요?
알았어요. 얼마나 식히냐에 따라 갖고 다르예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자, 일단 딱 겉모습만 봤을 때
비슷한데?
냄새로 한번.
나 알 것 같은데 아니면 어떡해? 이게 사실 건가요?
예.
정답입니다.
<laughs>
얘는 향은 되게 화사하게 나는데 뒤에서 날아가요. 얘는 뒤에서 묵직하게 잡아줘요. 이게 조금 밸런스가 잘 조화가 맞아요.
와, 근본이 없어요. <laughs> 맛보기로 사실 배운 거잖아요. 원래 배우려면은 몇 개월 정도?
네, 그죠. 3개월 정도 배우셔야 돼요, 커피 쪽은.
대한민국 바리스타 명인 1호시잖아요.
예.
어떻게 하다가 명인이 되셨는지.
제가 첫 직장부터가 이 커피 쪽에 있어요. 커피 쪽.
아, 진짜요?
네, 옛날에는 커피 수입이라는 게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올 때는 다 쓴 커피 쪽으로 들어왔었어요. 외국을 나갔다가니 이걸 한번 경험을 한 거예요. 아, 여기에도 과일향들이 있고 신맛 나는 커피가 있다.
그 당시에.
예, 그 당시에.
네네네.
그랬을 때 이제 회사에다가 내가 이걸 건의를 했었어요. 근데 되게 반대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조금만 한번 들고 들어와 보자. 몇백 킬로만 들고 들어와서 한번 저희가 강남에 한번 뿌려봤어요. 강남에서 완전 히트를 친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커피에 대해서 되게 많은 또 공부를 하게 되고, 저는 이제 납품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매출을 알게 되잖아요. 그럼
그 매출을 딱 보시니까 어라.
이만큼 가져가면 이분들이 이만큼 버는 건데 <laughs> 뭔가 처음에는 돈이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네.
돈을 벌려고 했는데 돈이 아니라 내가 좋아지는 거야. 내가 진정으로 맛에 대해서 승부를 건다 보면 그 사람들이 인정을 해줘요. 커피 맛이라는 거.
네네.
네. 그래서 제가 항상 저희 제자들한테 하는 말이, 네가 맛을 판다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장사를 해라. 그러니까 아무리 큰 대기업이 옆에 들어오더라도 내가 진짜 맛에서 자부한다고 하면 그건 아무리 큰 거 들어와도 상관이 없어요.
명인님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카페 창업이 정말 만만하게 볼 게 아니구나. 커피를 좋아해야지 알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오과장과의 싱크는 80%입니다.